안녕하세요. 레인보우 리턴즈의 염안섭입니다. 오늘은 조금만 알아도 이상한 국가인권위원회법이란 제목으로 패널들을 모시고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게 됐는데 뭐 가슴이 좀 벌렁벌렁하지 않습니까? 뜨겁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아,
우리가 모인 이유가 뭘까 좀 생각을 해보고 싶은데 조영길 변호사님, 우리가 모인 의미에 대해서 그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사실 이제 동성애와 관련한 음, 잘못된 것이 만연돼 있을 텐데 정확한 지식과 사실을 전달할 자유가 지금 많이 봉쇄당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권보도준칙 때문에 주요 언론들이 봉쇄되고 있기 때문에 이 유튜브라는 걸 통해서 국민들이 알아야 할 올바른 동성애에 관한 진리와 진실, 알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기대감이 있습니다.
예, 그 조영길 변호사님 워낙 달변이셔서 그 뭐 써놓은 것처럼 그렇게 잘 읽으시네요. 전혀 써놓은 거 없는데.
아니, 아닙니다.
<laughs> 근데 또 여자 중에 김지연 약사님 달변이 한번 좀 말씀 좀 해보세요. 이 의미, 예, 예, 우리가 모인 의미, 예, 어, 맞아.
아, 왜, 왜 모였느냐? 왜 모였냐면요. <laughs> 우리 원래 자주 모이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모였고요. 조금 더 자연, 자연스럽게 그리고 자유롭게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이라고 해서 예, 늘 그렇게 하듯이 이렇게 모인 것 같습니다.
음.
예, 길원평 교수님은 머리 미시니까 훨씬 젊어 보이시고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예, 뭐 좋은 점이 많습니다.
우리 이 채널, 예, 채널명 레인보우 리턴즈라고 뭐 진행 지금 하고 있는데 이 레인보우 리턴즈의 이름의 의미 좀 설명해 주시면 좋겠어요.
예. 아무래도 무지개는 원래 하나님 거였는데 이 동성애자들이 너무 사용하니까 꼭 동성애자들의 이름인 것처럼 오해를 받고 있는데 이번 기회에 그걸 뺏어오자, 다시 되찾자, 그런 의미가 있죠. 그래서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이 동성애자들보다 더 바른 지식을 온 세상에 퍼뜨리는 그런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교수님 백마고지 탈환하는 식으로 머리 미셨나 봐요. 그래가지고 탈환해보자 뭐 그런 의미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 첫 시간으로 국가인권위원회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는데 교수님 머리가 많이 짧아진 얘기 지금 계속 제가 좀 드리고 싶은데 무슨 사건이 좀 있으셨죠?
예, 예. 예, 한 몇 주 전에 국가인권위원 앞에서 제가 이제 삭발을 했습니다. 왜 했는가 하면 요번에 이제 국가인권위원회가 한동대하고 숭실대 권고를 내렸어요. 왜 내렸는가 하면 지금 숭실대로 하여금은 어, 동성결혼 영화를 상영해라 이렇게 어, 그 권고를 했고, 또 한동대는 또 그 학생 중에 한 명이 다자성애 동성애, 여기 다자성애라는 건 여러 사람이 성관계하는 것, 다자성애하고 동성애를 옹호하는 그런 어, 집회를 했기 때문에 학교에서 이제 징계를 내렸어요.
예.
근데 그 징계를 철회하고 다시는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해라. 하, 이렇게 해서 참 국가인권위원회가 어떻게 보면 사립대학, 사립대학의 건학 이념을 무시하고, 어, 오히려 동성애 권리가 건학 이념 위에 있다. 어, 뭐 종교의 자유보다 위에 있다. 이런 아주 터무니없는 결정을 했기 때문에 정말 이 국가인권위원회 다시는 이런 일을 하지 못하도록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결의도 다지고, 그래서 제가 머리도 깎았습니다. 제 혼자 깎은 건 아니고 한동대에 계신
예.
네.
재한기 교수님과 같이 동시에
네.
근데
아유.
깎았습니다.
말씀하신 한동대, 숭실대가 다 기독교 학교인데 예. 반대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불교 대학, 예를 들면 동국대학이죠. 거기 스님 교수님들한테 고기를 먹으라고 강요하면은 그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뭔가 기독교인들이 할 수 없는 거를 강요를 하면서 국가인권위원회가 이상하게 압박을 넣고 있다. 뭐 이런 취지로 들렸는데 조 변호사님, 성적 지향 차별 금지 조항에 대해서 조금 심도 있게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예, 지금 국가인권위원회법과 그런 사실은 그 결정을 내려서 각 학교에 내린 취지는 어, 기독교의 신앙보다 동성애를 반대할 수 없다. 음, 반대하는 걸 용인하지 않겠다. 지지와 수용을 강요하는 국가명령을 내린 것인데요. 국가인권위가 그것을 하는 법적 근거가 이천일 년에 도입된 성적 지향을 이유로 한 차별금지라는 그 문구입니다. 근데 이 문구는 겉으로 보기에는 동성애자, 성소수자 이런 것들을 부당한 차별을 막겠다는 선한 모습을 갖고 있지만 이것이 제정된 각국의 모습을 보면 동성 성행위라고 하는 인간의 행위에 대해서 신앙 양심, 기타 학문적 진실에 의해서 반대할 자유, 그걸 표현할 자유를 이렇게 박탈하는 무시무시한 이제 독재적 성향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숭실대하고 한동대에 보낸 이 모습이야말로 국가인권위원회법이 성적지향 차별금지 조항이 얼마나 인간이 특정 행위에 자신의 양심과 신앙과 진리와 지식에 의해서 반대할 그 소중한 자유를 법의 이름으로 막 억압하고 박탈할 수 있는지 독재적인 모습을 보여준 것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국민들은 잘 모르시는데 성적지향 차별금지 조항은 동성애자라는 사람을 부당하게 차별하는 막자 이런 선한 법의 모습이 있지만 실제로는 동성 성행위에 반대할 수많은 양심적인 신앙적인 사람들을 법의 이름으로 범법자로 몰아서 탄압하는 무시무시한 독재법이다 라는 것이 이번 사태를 계기로 국민들께서 정확하게 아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음, 그 독재라는 게 굉장히 마음에 와닿는데 옛날에 안기부 끌고 와가지고 좁혀는 거랑 비슷하다 그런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지지와 수용을 강요하는 거죠.
어. 그래서 내 양심과 어떤 나의 종교적인 신념 때문에 반대 의견을 표하면 옛날 안기부의 남산 밑으로 끌고 가서 고문했던 식으로 뭐 그런 거라는 거잖아요.
반대를 못하게 하고. 그렇습니다. 네.
약사님, 그 성적 지향이라는 말이 계속 등장하고 있는데 이 성적 지향이 고등학생들 성적을 잘 내보자 이런 건 아니죠?
네, 이게 지금 성소수자라는 말, 성적 지향이라는 말, 성별 정체성, 젠더 감수성, 이렇게 이런 게 굉장히 많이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생활 용어처럼 자주 나와요. 인권 얘기를 할 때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성소수자가 뭐냐고 물어봅니다. 그 성소수자라는 단어의 뜻을 알고 싶으면은 표준국어 대사전을 열어보면 되겠죠. 근데 이제 표준국어 대사전에 없습니다. 표준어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이것 때문에 국립국어원과 통화를 한 적이 좀 있습니다. 왜 이게 이제 표준국어 대사전에 없느냐 물어봤을 때 일단 표준어가 아니기 때문이라고 답변합니다. 그리고 왜 어떤 경위로 표준어가 아니냐. 그러니까 이제 개념이 모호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사실은 이 성소수자라고 하는 단어 자체는 성적인 소수자, sexual minority 그래가지고요. 이 이른바 이제 그냥 소수자라는 이게 네이밍이 있다 보니까 이분들은 이제 굉장히 약자고 피해자고 선한 자들인 것 같은 프레임이 돼버리고, 어, 우리는 뭐 성다수자 이런 말을 쓰진 않지만은 그렇지 않은 일반인들은 숨만 쉬고 있어도 가해자, 폭력자, 악한 자, 힘 있는 자, 강한 자 이런 느낌을 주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이 성소수자라는 단어를 표준어로 만들어 달라는 의미로 우리말샘에 퍼올려 놓은 분들이 있습니다. 이 우리말샘은 표준어로 만들어 달라고 제안하는 글들이 올라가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거기에는 올라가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이 성소수자라고 하는 것은 바운더리가 모호하고 어, 일종의 굉장히 이제 성적으로 문제가 있는 분들도 포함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이게 정말로 표준어도 아니고 중요한 어떤 정책을 만들 때나 조례를 만들 때 이런 단어들이 올라오는 건 굉장히 이제 부적합하다고 보는 거죠.
그래, 맞아요. 그리고 성소수자 차별 이런 얘기 들으면 저는 사실은 제가 진짜 그걸 주장해야 돼요. 왜냐하면 제가 염씨인데 이 염씨 성이 얼마나 소수인데요.
음, 음, 맞습니다.
그리고 길원평 교수님 길씨 소수라서 차별 좀 받으셨잖아요, 어릴 때.
예.
저도 맨날 염라대왕, 염소 그래 애들이 놀려가지고, 아니 저 같은 사람들이 오히려 성소수자 보호해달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엉뚱하게 동성애 이거는 본인이 하고 싶어서 하는 건데 본인들이 하고 싶어서 하면서 자신들을 특별하게 보호해달라 혹은 더 옹호 조장해달라 라고 말하는 거는 좀 맞는 얘기가 아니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성적 지향 차별금지 조항 제정에 오류가 있다고 그 법적 의미에 대해서 조 변호사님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성적 지향이라는 것은 원래 뜻은 이제 그 사람들이 쓰기에는 성의 이끌림, 그야말로 성의 성적 욕구를 의미합니다. 그 다양한 성적 욕구 중에 정당화되는 성행위가 있고 부당하게 도덕적으로 사회적으로 사실은 동의할 수 없는 성행위가 있는 것인데 모든 성행위를 의미하는 말으로 성적 지향이라는 말을 쓰는 것인데요. 이게 이제 성적 지향 차별금지 조항이 애초에 들어올 때는 홍모 어, 연예인을 음, 혹시 커밍아웃 때문에 차별받았다. 이래서 이런 걸 막자 이런 취지로 들어왔지 실제로는 동성성행위를 반대하는 것도 차별로 몰겠다 이런 독재적 성향을 밝히지 않고 들어왔습니다.
음.
사실 어느 나라의 입법 과정도 보면 그런 과정이 있는데 실제로는 적용 과정을 살펴보면 각 국가나 우리나라나 이 법 조항이 동성애를 이 신앙과 윤리와 양심에 의해서 과학적 진실에 의해서 반대하는 사람을 성소수자 차별로 몰아서 처벌하는 데 씁니다. 그래서 들어올 때 많은 국회의원들을 기만해서 들어왔고 또 지금도 많은 국민들을 사실상 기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엔 성적지향 차별금지 조항은 동성애를 양심과 신앙에 의해서 반대하는 반대자들을 처벌하는 독재법이다라는 실상을 국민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아셔야 되고, 이 어느덧 들어온 이 독재 조항을 저희들이 이제 삭제시켜서 이 폐해가 많이 도는, 도는 이 문구를 삭제하는 운동이 전 국민적으로 좀 전개돼야 할 필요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그 아까 한동대 학생이 다자성애, 그러니까 저도 이 학생 기사를 봤는데 남학생인데 지방에 거주하다 보니까 하숙을 하는 거죠. 자취를 하는 거죠. 그런데 남자는 혼자인데 여자가 두 명이 같이 산 여자 학생이, 같은 학교 학생인데, 그러니까 남자 한 명에 여자 두 명이 연인 애인 역할을 하면서 동거생활을 하는 거죠.
음.
그런데 저는 이거 좀 이상한 것 같거든요. 근데 이상한 거를 왜 자꾸 국가인권위원회가 옹호 주장하는지 참 그 이유를 알 수가 없는데, 인권보도준칙이라고 이천십일 년도에 국가인권위원회가 만들었는데 여기에 따르면은 동성애와 에이즈의 명확한 연관성 등 동성애에 대한 어떤 부정적인 팩트, 사실을 말하지 못하도록 언론을 통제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알고나 계셨습니까? 아니, 민주주의 사회에서 찬성이었으면 반대 의견도 있는 거지, 반대 의견을 냈다는 이유만으로 국가인권위원회 언론보도 준칙, 인권보도 준칙으로 이 기사를 삭제시키고 제재를 한다. 이거는 공산주의나 독재주의에나 가능한 거지 민주주의 사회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 알고 계셨습니까? 저는 정말 이런 거는 잘못됐다, 없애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약사님 이어서 또 말씀하실 것, 유엔도 동성애를 인정한다라는 말들이 있는데 또 한국이 전 세계적인 흐름에 역행하고 있다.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이제 그 이백 개 넘는 나라 중에서요, 어, 칠십 퍼센트 정도의 나라는 이 동성애, 그러니까 성적 지향에 따른 차별 금지 조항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이제 그 차별금지법을 만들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제적인 흐름을 굳이 얘기하자면은 없는 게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성적 지향에 따른 차별금지라고 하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 그런 차별금지법, 포괄적인 차별금지법, 이게 물론 나라마다 다른 이름으로 통과됐지만은 이걸 가지고 있는 나라는 마흔 나라가 되지 않아요, 사실은. 음, 그래서 우리나라가 그 마흔 나라 안에 들어가지 않는 것 때문에 굉장히 우리나라를 뭔가 문제 있는 나라인 것처럼 그것도 인권의 이름으로 얘기하는 건 굉장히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자꾸 국제법을 많이 얘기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국제법이 이런 성적 지향이나 성별 정체성, 예, 그러니까 섹슈얼 오리엔테이션 또는 이제 뭐 젠더 아이덴티티, 이게 굉장히 사실 있어 보이는 말들인데요. 이것을 이제 국제법이 인정하고 있는 것처럼 굉장히 언론이 많이 이제, 이제 거짓을 유포해 왔지만 사실은 명문으로 들어간 있지 않습니다, 이것이. 근데 명문으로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 잘못된 정보가 계속 퍼날라지고 재생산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듣다 보면은 정말 그게 맞는 것처럼 들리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말씀을 이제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음, 그 일가에서 <clears throat> 이천십이 년도에 발표한 바에 따르면은 이 동성애를 음, 처벌하고 있는 국가가 칠십 개국 이상의 나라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것도 우리가 좀 참조해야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예.
사실 선진국이 동성애를 다 인정했다라는 거는 틀린 말이고 정권에 따라 달랐던 거죠.
그렇죠.
소위 말해서 진보 내지 좌파 정권이 들어오면 차별금지법을 만들었던 거고, 현재 미국이 가장 대표적인 예인데 오바마 정권이 좌파 혹은 진보 세력이니까 차별금지법 등 동성애 옹호 법 정책을 시행했던 것뿐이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보수 정권이 들어서니까 그간 있었던 이런 차별금지법 독소 조항 등등을 다 빼내고 있다는 거죠. 결국 선진국이기 때문에 차별금지법을 만들었다는 게 아니고 정치 성향의 부산물이고 정치 성향에 영향을 받은 괴물 혹은 이상한 돌출된 현상이었다는 거죠. 교수님, 동성애자 인권을 존중하지 않는다 라는 말도 간간히 들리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예, 제가 좀 차별이라는 용어가 굉장히 이 사람들이, 이분들이 이제 교묘한 언어 어, 전술이라고 생각해요. 이 차별 금지, 얼른 생각하면 야, 차별은 나쁜 건데, 아니 동성애자들도 어, 차별 받으면 안 되지 않느냐, 딱 이렇게 프레임이 옵니다. 근데 나는 제일 먼저 말하고 싶은 게 차별이라는 것이 어, 꼭 나쁜 뜻만 있는 건 아니다. 좋은 것도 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정당한 차별 이래가지고 합리적 비판, 음, 뭐 종교라든지 사실이라든지 양심에 근거한 이 비판하는 거는 정당한 차별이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유도 어, 우리가 이제 본인이 선택하지 않은 거, 예를 들어서 남녀, 그다음에 인종 이런 거는 본인이 이제 어, 선택하지 않은 거, 태어날 때부터 선천적인 것이 있잖아요. 그런 것을 이유로 해서 차별하는 건 안 좋죠. 근데 반면에 이제 우리가 동성애라든지 또 흡연이라든지 뭐 이런 거는 어, 타고나는 것이 아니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 거는 우리가 얼마든지 비판할 수 있다. 그러니까 선, 선택할 수 없는 거, 본인이 이제 선택할 수 없는 거는 우리가 이제 정당한 비판이라는 게 있을 수 없지만 이 동성애 같은 거는 우리가 비판할 수 있어야 된다. 근데 이분들이 이제 또 우리 마음을 좀 혼미하게 하는 것이 뭐냐 하면은 사람과 행위를 혼동을 시킵니다.
음.
이분들이 이제 언어 전술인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담배 피는 사람을 어, 혐오한다든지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근데 우리가 담배 행위는, 담배 피는 행위는 얼마든지 비판할 수 있어야 돼요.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동성애자들은 우리가 그 사람들의 이제 기본적인 인권을 어, 보호하는 거, 그건 좋아. 근데 동성애 행위를 우리가 비판할 수 없다. 어? 그건 우리가 안 되는 거죠. 근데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제 동성애 차별금지를 우리가 빼달라, 뭐 국가인권위를 빼달라 그러면 저쪽에서 어이구 동성애자들 그거 차별받으라는 뜻입니까? 딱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제 저 사람들은 사람하고 행위를 섞어버려요.
음.
섞어가지고 이제 그런 프레임으로 자꾸 하니까 어, 일반인들이 오해를 갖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사람과 행위를 분리시키는 작업을 좀 해야 돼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동성애자의 어, 기본권을 인정해준다 할 때 동성애자의 모든 행동을 인정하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동성애자가 인간으로서 누려야 될 기본적인 것은 보장을 해주지만 그 사람이 동성애 행위하는 것까지 우리가 인정해 주는 거 아니거든요. 근데 우리가 흔히 이 인권이라든지 차별이라든지 이런 용어를 저쪽에 자꾸 믹스해 버립니다. 여러 가지. 아까 말했던 대로 어, 그 사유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고 선택할 수 없는 사유, 또 선택할 수 있는 사유, 또 사람과 행위 이런 걸 다 믹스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서 말씀하고 싶은 것은 우리가 동성애자 인권을 절대로 어, 무시하는 것이 아니다. 동성애자들을 어, 인권을 탄압하려고 하는 것, 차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동성애 행위에 대한 것만 우리가 어, 우리가 반대하고 있다. 이제 그걸 좀 말씀드리고, 만약에 이제 법에서 그걸 빼더라도 전혀 그 사람들의 그 기본적인 인권에는 지장이 없다. 제가 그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뭐 이런 내용 같아요.
네.
사실 지구상의 모든 일과 사건이 분별의 대상이 되고 있다는 거죠. 내가 내 자동차에 기름을 한번 눌러도 이게 진짜 휘발유인지 가짜 휘발유인지 당연히 소비자 입장에서 분별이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러니까 동성 성행위도 당연히 이런 차원에서 분별의 대상이 된다는 거죠. 그 안에 나쁜 것은 뭐가 있는지 좋은 것은 뭐가 있는지. 그런데 그 분별의 잣대를 가지고 우리가 당연히 봐야 될 부분이 있지만 그 분별을 자, 잣대를 가지고 볼 때 동성애자들은 아, 왜 날 차별하냐고 이렇게 주장을 한다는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치면은 주유소에서 기름 넣을 때 가짜인지 진짜인지 알아보면 안 되니까. 왜냐면 그 주유소를 차별하는 거니까. 이게 말이 되냐고요. 다 세상 모든 만사들이 분별의 대상이 되는데 오직 자기들만 분별의 대상에서 쏙 빠지겠다. 이거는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다 이런 거죠. 우리는 동성애자를 비판하고 차별하는 게 아니라 동성 성행위를 분별하자는 겁니다. 다음 편에서는 동성애와 에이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그리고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손가락 가지고 뭐 하겠어요. 다 이럴 때 쓰라고 있는 줄 아시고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일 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